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독립시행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까지 독립사건, 종속사건에 대해서 배웠고요. 오늘 배울 독립시행은 시행 자체에서 발생하는 사건이 동일한 시행을 일단 반복해야 돼요. 이 동일한 시행에 의해서 반복이 될 때 각 시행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은 서로 독립임이 보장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이 독립시행을 막 3개, 4개, 5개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중요한 사건, 중요한 일 중 하나가요. 어떤 시행에 의해서 발생하는 사건은요, 딱 두 개밖에 없어야 돼요. 해당 사건인 A와 해당 사건과 관련 없는 A의 여사건. 그리고 두 사건은 서로 독립이어야 한다라는 거. 이게 기초적으로 깔려 있어야 합니다. 아무튼 이러한 시행을 우리는 독립시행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n번의 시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A가 R번 일어나고 A 여사건이 n-R번 일어난다. 이런 느낌으로 봐주셔야 되거든요. 이랬을 때 독립시행을 계산하는 작업을 하게 되면은요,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발생을 했는데 이 발생할 확률을 우리가 P라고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랬을 때 이 시행을 n회 반복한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R회 일어날 확률을 따지겠다라는 건데, 그랬을 때 여기는 NCR이 발생하는데 이 NCR이 뭐냐면요, 사건의 가지수를 의미해요. 이 사건의 가지수에 대한 얘기는 이따가 예시 문제를 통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예시 문제를 통해 이해하는 게 편하실 거예요. 그리고 P의 R제곱, 요건 뭐다? A가 R번 일어났다는 뜻이다. 실제로 독립사건이기 때문에 서로 P를 그냥 계속 쭉 곱해가지고 R번의 사건을 처리했죠. 그리고 여기 있는 A 여집합, 그러니까 A의 여사건이 n-R번 발생했다는 뜻으로 여기 있는 이 Q는 이때 당연하게도 1-P와 같아야만 하겠습니다. 이게 같지 않으면은 여기는 요 사건에서 확률이 일단 틀어져서 답이 올바르게 나오지 못하게 되거든요. 간단한 예시를 볼 건데요. 동전을 4회를 던졌대요. 동전을 4회를 던져서 그 결과 앞면이 한 번 나왔을 확률을 구해달라 했어요. 이 독립시행은 동전을 4번 던졌고 동전이 한 번만 앞면이 나왔다라는 것이 핵심이죠. 동전을 1회 던져서 앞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인 거는 맞아요. 그쵸? 또 하나가 뭐냐면은 여기는 얘는 4번의 사건에서 정상적인 동전이라면 설마 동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고 이 경우는 그냥 일단 안 친다고 보는 게 타당하겠죠. 그런 상황일 때 무조건 4번에서 앞 또는 B가 되기 때문에 기존에 여기 있는 사건이 A 또는 A 여사건으로 나온다는 조건도 성립을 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 상태에서 어쨌거나 여기 있는 이 4C1이라는 이 말은요, 사건의 네 가지의 경우에 해당하는 건데 이 네 가지의 경우가 어떤 경우냐? 여기처럼 앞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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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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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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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서 각각 1회, 2회, 3회, 4회차의 시행에서 앞면이 어디에 나오냐에 따라 여기 있는 경우가 달라질 수 있음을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게 아까 여기 앞에서 봤던 NCR 또는 여기는 4C1의 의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2분의 1의 1제곱 뭐 때문에? 앞면 1에 나왔기 때문에. 그리고 뒷면은 앞면이 2분의 1이기 때문에 뒷면도 똑같이 2분의 1의 확률로 나오게 되고 뒷면은 3에 나왔다는 것으로 여기는 계산을 해줘서 총 계산값이 4분의 1로 나온다라는 요 풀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립시행은 이래서 이 가지수가 몇 개 나올지를 NCR로 적어놓는 거고요. NCR로 적어놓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해당 사건 A의 확률 P가 R번 발생했으니까 P의 R제곱. 해당 사건이 아닌 A의 여사건이 발생할 확률 Q가, 즉 1-P가 n-R제곱번 발생했다라고 해서 똑같이 1-P, 즉 Q의 n-R제곱을 써놓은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상 여기까지 해서 독립시행에 대한 수업을 마무리하겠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이산확률 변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